역대상 11장입니다. 구약성경 627쪽 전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대상 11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여 올리겠습니다. 1절부터 함께 봉독드립니다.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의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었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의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산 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었더라. 다윗이 이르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삼으리라 하였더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에 살았으므로 무리가 다윗성이라 불렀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로 성을 쌓았고 그 성의 나머지는 요압이 중수하였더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이제 가을로 들어가는 비가 오고 있는데 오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삼하여 오시는 이 시간에 하나님의 풍성하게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역대상 11장은 어제 역대상 10장의 말미에 나오는 내용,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죽음으로 이제 왕권이 다윗에게 넘어가는 그런 내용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11장 1절을 이렇게 보시면 10장 말미와 11장 1절에 어떠한 문제 없이, 어떠한 역사적 사건의 그런 사건들이 없이 바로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추대를 받아서 왕이 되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10장 14절, 13, 14절 말씀과 이어서 나오는 11장 1절 사이의 간극에는 수년의 시간이 흘렀음을 사무엘상이나 열왕기서를 통하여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울 왕이 죽은 뒤에 그 아들인 이스보셋이 사울을 잇는 왕으로 등극하여서 2년여 동안 이제 시간을 보내고 있었고, 이스보셋은 사울 왕국의 실세인 아브넬이 사울 왕의 첩을 아내로 달라고 하는 그런 사건을 통하여서 이스보셋과 아브넬의 갈등을 빚는 상황 속에서 아브넬이 이제 다윗에게 온 이스라엘을 바치겠다고 이제 협약을 맺는 그런 내용도 또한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서 이렇게 다윗과 협약을 맺고 돌아가는 그런 아브넬을 요압이 동생 아사헬을 죽인 것에 대한 복수로 아브넬을 죽이는 그런 사건들 또한 이 안에 생략되어 있는 것입니다. 역대기 기자가 이렇게 성경 말씀을 기록하게 되는 그런 내용을 보면 포로 귀환에서 돌아온 이스라엘의 그 민족들에게 다윗의 영광을 잘 드러내기 위하여 그렇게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다윗이 별 문제 없이 온 이스라엘의 지지를 받으면서 완전히 왕권을 이렇게 인수한 것으로 이렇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 왕조를 중심으로 한, 그렇게 하는 이유는 다윗 왕조를 중심으로 한 선민의 역사의 영속성을 강조하기 위하여서 이렇게 역대기 기자는 역사를 기록하는 데 있어서 모든 것을 다 기록한 것이 아니라 선별적으로 이렇게 기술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고요. 그것은 이제 하나님께 이렇게 다윗이 왕권을 인수받으면서, 왕권을 받으면서 다윗 왕조의 정통성을 강조하기 위하여 그런 부분에 역대기 기자가 집중하고 있다라는 것을 또한 볼 수가 있는 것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이제 여지를 가지시고 이 역대기를 읽어가시면 아, 이 사무엘상과 열왕기 이런 내용과 많이 다르다라는 것을 느끼시겠지만 왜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지를 그 이면을 보실 수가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내용에 있어서 10장에 이어서 11장에 나오는 내용들을 오늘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일단 11장의 구조를 좀 보시면 1절부터 3절까지는 온 이스라엘의 이제 왕이 되는 그런 다윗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고요. 4절부터 9절까지는 그렇게 온 이스라엘의 추대를 받아서 왕이 되는 그런 다윗이 왕이 되어서 처음으로 하는 것이 이제 통일 왕국의 왕이 됨으로써 하는 저기가 예루살렘을 정복하는 그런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절부터 47절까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렇게 다윗 왕국을 이뤄나가는데 다윗 혼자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함께했던 용사들에 대하여 기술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3절의 말씀을 이렇게 보면 온 이스라엘의 이제 1절에 보시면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다. 이렇게 이제 왕이 되어줄 것을 이렇게 요청하려고 이제 오는 그런 내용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온 이스라엘이 왔다라는 내용에 있어서 보시면 이전에는 이제 헤브론을 이제 남유다의 왕이 된 그런 다윗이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통치를 하고 이제 이스보셋이 죽임을 당하고 아브넬이 와서 그런 협약을 맺는 과정에 있어서 아브넬이 죽임을 당함으로 해서 북쪽에 있는 그 사울 왕을 따랐던 그런 쪽에 이제 장로들이 다윗을 찾아와서 이제 통일왕국을 이루게 되는 그런 내용에 있어서 전혀 갈등 없이 되는 것처럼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온 이스라엘이 이렇게 표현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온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다윗을 찾아와서 왕이 되어줄 것을 요청하는데 그 왕이 되어줄 것을 요청하는 이유를 들어서 얘기하는 것이 첫 번째가 1절에 나오는 것처럼 왕에 가까운 혈족인이다. 우리도 왕에 가까운 동족이다. 한 동족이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내용을 볼 수가 있고요. 2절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사울 왕이 살아있을 때, 왕이 되었을 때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한 실질적인 왕이 바로 다윗 왕이었다라는 것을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왕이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이스라엘을 보호하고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왕이 바로 다윗이다 이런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고요. 3절에 나오는 것처럼 이러한 다윗이 왕이 되어야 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여 주신 말씀 그대로 성취되는 그런 것이다. 가장 중요한 이유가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다윗이 왕이 되었다, 왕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다윗이 왕이 되는 것을 다윗의 개인적인 의지나 이스라엘 사람들의 뜻에 따라서 왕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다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것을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다윗이 왕이 된 것을 하나님의 언약에 따른 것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밝히고 있으면서 다윗 왕권의 그 정당성과 권위성을 또한 하나님께 두고 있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께 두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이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4절부터 9절까지는 여전히 이제 모든 이스라엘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은 그런 내용으로 역대기는 이렇게 기술하고 있지만 사무엘이나 열왕기를 보면 반대하는 그런 사람도 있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역대기에서는 모든 이스라엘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왕이 된 다윗이 통일왕국 이스라엘을 세울 것을 암시하는 그런 내용으로 예루살렘 여부스 족속이 점령하고 있던 그런 예루살렘을 이제 점령하는 내용을 4절부터 9절까지 내용에서 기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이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수도로 삼는 것, 이것은 정치적이고 종교적으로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그 의미는 다윗이 열조들에게 세워주신 메시아 언약을 계승할 적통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징을 보여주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편 78편 68절에 이렇게 보시면 오직 유다 지파와 그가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택하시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여 놓으신 그런 산성이다라는 것, 예루살렘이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점령하는 것이 메시아의 언약을 계승하는 정통성을 상징해 준다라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다윗이 예루살렘을 정복할 수 있었고 흥왕할 수 있었던 것을 그 이유를 9절에 기록하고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강한 군사력도 아니고 훌륭한 장수들이 많아서도 아니고 다윗의 그 전략이 뛰어나서도 아니다라는 것을 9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이런 말씀에 의하여 다윗이 흥왕하여 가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흥왕하여 간다라는 내용을 통하여서 다윗이 나라를 다스려가는 통치 이념이나 다윗이 하나님을 어떻게 경외하였는지를 볼 수가 있는 대목이고요. 이런 내용에 있어서 다윗이 이제 시편을 기록하면서 그런 고백이 잘 드러나 있는 그런 말씀을 저희가 시편 23편 1절과 2절에서 볼 수가 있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리라. 이런 말씀을 통하여서 진정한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시고 왕이 되시는 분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아버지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그분의 이끄심대로 살아가는 다윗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왕이 되면서, 통일왕국의 왕이 되면서 제일 먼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예루살렘을 정복하는 일을 다윗이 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제 정복 전쟁을 이렇게 하고 할 때 홀로 한 것이 아니라 함께한 용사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10절부터 47절의 말씀을 통하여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용사들은 진정한 하나님 나라를 구성하는 예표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지금 이 다윗에 함께했던 장수들을 통하여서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성도로서 하나님 나라를 구성하는 그런 일원으로서의 그런 예표를 보여주고 있는 것을 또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것은 혈통적으로 구성된 것이 아니라 믿음의 용사들로 구성된 것이고 그들이 진정한 메시아의 왕국을 이루어 나가는 충성스러운 자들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첫 번째 3인 이렇게 해서 야소브암과 엘르아살이 나오고 여기에는 이제 기록되어 있지 않은 삼마라는 인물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둘째 3인에는 아비새와 분이야라는 사람도 나오고요. 기타 이제 다른 사람들이 이제 쭉 나오는데 30명이다 이렇게 언급을 하지만 실제로 48명 정도의 인물들이 이렇게 등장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우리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39절에 암몬 사람 셀렉과 41절에 보시면 헷사람 우리아와 46절에 보시는 것처럼 모압 사람 이드마라는 사람들 이름을 통하여서 이방인들의 이름을 볼 수도 있는 것이죠. 이렇게 이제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메시아의 왕국, 하나님의 나라는 혈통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이들이 하나님의 나라, 다윗 왕국을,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하는 다윗 왕국을 충성스럽게 이렇게 세워 나갔듯이, 그리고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성도로서 살고 있는 우리도 끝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데 충성을 다하는 그런 성실한 충성스러운 성도가 되어야 하겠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가 오늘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것은 사울과 사울 왕조의 멸망하는 그런 부분과 다윗의 그 흥왕의 대조를 통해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10장 13절과 14절에 이렇게 말씀을 통하여 보시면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이렇게 기록하는 말씀을 통하여서 사울의 그 죽음과 사울 왕조의 멸망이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인 것을 보게 되는 것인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보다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했다라는 것이고요. 그렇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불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거두셔서 인간의 그 부패성을 억제하지 않고 그대로 드러나게 두셨다라는 것입니다. 즉 은혜를 베푸시지 않으셨고 거두어 들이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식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자기의 명예, 자기의 욕심, 자기의 욕구에 집중하는 인생을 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살게 그냥 두셨고 은혜를 거두어 들이셨다라는 것이죠. 사울이 이제 그런 실수를 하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되죠. 전쟁을 하기 전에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 스스로 제사장의 역할을 하고 제사를 드리려고 했던 것들, 그리고 전쟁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하였던 것, 여기에서 이제 끝난 것이 하나님께서 은혜를 거두어 드렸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다면 그 잘못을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게 하셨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이 다윗과는 대조적이죠. 다윗은 정말 최악의 죄악을 범죄하고도 하나님의 은혜로 회개하고 돌아오게 되는 것을 저희가 성경을 통하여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거두시는 것이 인간에게는 얼마나 비참한 일이 되는 것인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 모든 것이 다윗이 여호와께 범죄하였고 여호와께 묻지 않았다라는 것, 은혜 밖에 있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 보게 되는데, 이와 반대로는 다윗 왕조를 볼 수가 있죠. 다윗의 흥왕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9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셨다라는 것은 다윗이 항상 하나님 여호와를 의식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 안에 거하시는 삶에 복을 누렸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사울 왕조의 패망과 다윗 왕조의 출범이 저희에게 보여주는 교훈은 왕조의 흥망성쇠나 한 개인의 흥망성쇠가 개인이나 백성들의 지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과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에 의해서 좌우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이것을 강조하는 이유는 역대기 기자가 포로 귀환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은 너희들의 우수한 지혜, 가진 부, 권력, 군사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려 있다라는 것을 다시금 회복시켜주고 말씀 따라 말씀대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기를 강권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의식하는 그런 삶을 살았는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는 삶을 살았는지 보여주는 예가 성경에 나오죠. 사울 왕에게 계속 쫓겨가는 그런 삶을 살았던 다윗에게 다윗이 동굴에 숨었을 때 마침 사울 왕이 발을 가리려고 동굴에 들어왔을 때 그 동굴에 숨어있던 다윗과 다윗의 부하들이 바로 사울을 죽일 기회가 바로 이때다. 이 기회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절호의 찬스다. 이렇게 강하게 주장하였음에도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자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를 사사로운 감정에 사사로운 어떠한 것에 의해 함부로 죽일 수 없다. 이렇게 반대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울왕을 살려주는 것을 보게 되는 대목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과연 저였으면 어땠을까? 우리 성도님들이었으면 어땠을까를 여쭙고 싶은 것입니다. 과연 다윗처럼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나의 욕심, 나의 일생일대의 위기 상황을 벗어날 수 있는 기회, 그동안 받았던 그 핍박과 서러움, 그 생명의 위협, 이런 것을 되갚아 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활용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아니었을까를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진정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한다라는 것이 어떤 삶이고 어떤 삶의 모습으로 드러나는지를 그런 예에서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무엇인가 인생은 위대한 업적을 이루고 무엇인가를 크게 성취하여야 할 것으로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있지만, 작아 보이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믿으며 그 언약으로 인한 소망을 견고히 하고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에 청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그런 삶이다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더 감동적인 것은 그렇게 살려주고 사울이 고마워하거나 다윗을 핍박하는 일을 멈춘 것이 아니라, 그리고 그로 인해서 다윗이 사울에게 핍박받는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이후에도 다윗은 사울의 그 핍박과 그런 부분에 있어서 벗어나지 못하고 여전히 고통스러움을 당했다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그 후에도 쫓기는 삶을 살았던 것을 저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다윗에게는 사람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것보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그 은혜 안에 거하는 복을 누린다라는 것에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 땅에서 <clears throat> 인간의 가치로는 아닌 것처럼, 인간의 판단으로는 비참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삶이 어떤 삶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바로 다윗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것을 보게 되고요. 그 다윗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만군의 여호와께서 항상 함께 계셨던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의 삶, 저의 삶 속에 하나님의 그 은혜가 항상 풍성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무쪼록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순종으로 나아가는 삶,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 사는 그렇게 거룩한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풍성하게 누리시는 그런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 가르침을 받은 대로 왕조의 패망과 흥망이 개인이나 백성들의 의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 여부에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삶과 주님 주권적인 섭리에 달려 있음을 기억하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런 삶이 일상의 삶에서도 잘 드러나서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의 존전에서 행하는 그런 구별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만군의 여호와와 함께하는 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성도, 그런 은혜로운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말씀을 깨달은 자로 말씀을 받았지만 현실에서 우리의 실존의 삶이 기적적으로 변화하지 않음에도 실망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때를 기대하며 주신 소망 안에서 살아가는 견고한 믿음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당면한 여러 가지 문제들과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 문제와 일들에 대하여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지혜롭게 대처하고 교회의 유익을 도모하는 그런 성도 개인, 그리고 당회, 그리고 모든 교회 공동체 구성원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이루는 지체들 중에 연약한 지체들과 병으로 고생하는 지체들이 계십니다. 주님, 그분들에게 위로해 주시고 찾아가 주셔서 평안의 마음을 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오늘 또한 귀한 말씀을 배우는 그런 수요 성경 공부가 있습니다. 주님, 말씀을 들을 때 깨닫게 하시고 그 깨달은 말씀이 저희의 삶에 적용되는 또한 귀한 은혜를 누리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